하지만 우리 민족은 광복을 이룬 지 얼마 되지 않아 분단의 아픔을 겪게 되었다. 광복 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는 과정이 지니는 의미는 무엇일까?
정상적으로 수업이 시작된 지 이제 이 주가 지났다.
육이오 전쟁이 우리 민족에게 가진 아픔과 과제는 무엇일까?
일주일만 더 지나면 담임 선생님이 다시 오신다.
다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되면 난 이제 원래 반장으로 돌아가겠지? 다시 돌아가면 기분이 어떨까?
예, 오 학년 삼 반입니다. 아, 회의실로요? 근데 무슨... 예? 장학사가 왔다고요? 아, 예. 야, 장학사가 뭐야?
나도 몰라.
장학사가 뭐야?
장학사란 인천시 교육청이나 교육지원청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초중 고등학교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도와주는 사람들인데. 잠깐! 내가 왜 이걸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야 장학사님이 말씀하셔서.
아주 귀에 쏙쏙 박히는 설명이셨어요. 지금 이거 장난할 때입니까? 이거 어떡할 겁니까 정말?
아니 그래도 벌써 삼 주 차인데 그래 진짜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니까 또래고 그러니까 수업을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렇지요. 이건 정말 큰일입니다.
어, 왔어? 저기 앉아. 저 학생이 삼 반 임시 담임입니다.
이름이 정리는 학생 맞나요? 삼 반의 임시담임이라 이거죠? 어떻게 반장인데 선생님을 하게 되었죠?
그 담임 선생님께서 얼음 독감에 걸리셔서 임, 임시 담임을 못 구해서 다, 그 반장인 제가 담임을 하게 되었어요.
아니 장학사님, 그냥 학생이잖아요. 저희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맞아요. 얼마나 잘했는데요.
아니, 문제가 있으면 교장 선생님한테 말씀을 하셔야죠. 학생이 무슨 죄입니까?
맞아요. 그냥 학생일 뿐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만 학생. 그런데 선생님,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만 해도 되는 직업인가요? 선생님은 한 학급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책임을 지어야 하고 학생들을 올바르게 이끌어야 합니다. 단순하게 애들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학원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의 차이 알고 계시죠?
임용고시?
맞아요. 선생님들은 국가가 인정하는 교사 자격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중요한 일을 어떻게 학생한테 맡길 수 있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럼 교육청에서도 교사를 더 보내주시던가요? 에? 다른 학교들도 지금 선생님이 없어서 난린 거 모르시죠?
아니, 부장님!
아 조용히 해봐. 지금 학교 문제가 달린 겁니다. 에? 우리도 이번 일 때문에 얼마나 고생한지 아세요?
아니, 교육청은 아닌 줄 아십니까? 지금 반장한테 임시담임을 맡겼다고 소문 엄청 퍼졌어요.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가 옵니다. 이미 국민청원까지 들어왔고 이제 기자들도 여기 취재하러 오겠다고 전화 온다고요.
아니, 임시담임 허가한 건 교육청이잖아요. 왜 이제 와서 그러는 겁니까?
애초에 가정통신문을 나누거나 급식실 앞까지 데려다주는 거는 학생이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수업까지 하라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합동 수업을 하던 오전 오후반을 나누던 선생님이 그건 직접 하셨어야죠. 그것까지 애한테 맡기면 어쩌자는 겁니까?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 일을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이러다가 사건 하나로 제대로 터지면 이 일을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요? 저 학생이 책임이나 질 수 있겠어요?
제가 책임질게요. 제가 책임지면 되잖아요.
아니, 그럼 어떻게 책임질 건데?
제가 잠깐 담임 선생님 한 게 그렇게 뉴스에 나올 만큼 잘못한 일인가요? 제가 누굴 때린 것도 아니고 괴롭힌 것도 아니에요. 전 제 나름대로 우리 반 애들 공부시키려고 노력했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제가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애들 도와주느라 힘들어한 거 그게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아니, 그럼 잘못을 했으면.
그럼 그럼 그게 무슨 잘못이냐? 잘했어, 잘했어. 응, 맞아. 잘한 거지.
제가 잘못했다면 제가 책임질게요. 선생님들은 잘못했을 때 어떻게 책임지세요? 반성문을 쓰나요? 감옥에 가나요? 누가 막 때리나요?
아니, 뭐 반성문은 아니더라도 시말서는 쓰지.
아니, 뭐, 그리고 또 감봉이라던가 정직이라던가 파면, 파면당하면 선생님이 잘리기도 하지.
그만두라면 그만둘게요. 어차피 제가 있을 자리도 아니잖아요. 그만두는 게 책임지는 거라면 그만둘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반은 누가 책임져요? 장학사님이 책임질 수 있으세요?
학생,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난 너희들을 망치러 온 게 아니야. 수업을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러 온 거라고.
장학사님은 선생님 해본 적 있으세요? 수업 시간에 제가 하는 말 하나하나 귀 기울이면서 듣고 배우고 노트 쓰고 그런 선생님의 자리에 있어 본 적 있으세요? 전 해봤어요. 해보니까 책임감이 뭔지 확실하게 알게 되었어요. 그런 제가 책임지지 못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저 반장 장학사님이 그런 줄 알고.
<laughs> 아, 내가 모르고 있었네.
아, 어떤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laughs> 아, 내가 모르고 있었네요. <laughs> 선생님이 어떤 책임감이 필요한지 내가 모르고 있었네요. 넌 생각보다 훌륭한 선생님이구나. <clears throat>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일주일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임시담임을 구해서 배정하도록 하세요. 안 그러면 교육청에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어, 그럼 학교 예산이 아,
아시겠죠? 그럼 전 이만.
아, 네. 저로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
야, 너 진짜 대단하다. 대박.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해?
아까 봤어? 장학사가 꼼짝도 못하더라.
맞아, 맞아.
어, 선생님 어떡해요? 일주일 내로 선생님 못 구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너 모르는구나. 다음 주 월요일이면 너희 선생님 모셔.
장학사님이 다 알고 그러는 거야. 뭐, 이번 일은 그냥 넘어가겠다는 거지. 너 근데 장학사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일 잘하고 수업 잘하는 선생님들이 장학사가 되는 거야. 너 근데 그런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요? 라고 자랑질하는 거랑 다름없다고. <laughs> 너 지금 이거 되게 웃긴 건 줄 알아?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았다 이거지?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너무 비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어떻게 너무 재밌는 걸?
어, 왔어? 앉아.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여기 앉아. 그래요. 오늘 회의는 별거 없어요. 졸업 사정이 있는데 오 학년 우수 학생 두 명 뽑아야 된대요. 그래서 각 반에 두 명씩 추천해주세요.
아, 누구 아니 지수?
아,
지수는 좀 그런데.
네, 맞아요. 지순 좀 별로인 것 같고, 아니면 저희 반에 규라는 애가 있는데, 규 어때요?
반반 선생님? 반반 선생님!
어, 아, 예?
평소에 잘하는 애 있잖아요. 생각나는 애 없어요?
저기, 저희 반에 진영이도 괜찮고요.
어, 부장님 왜 삼반한테 존댓말 쓰세요?
평소에 애들한테 존댓말 안 쓰신다면서요.
제가 말했잖아요. 상대가 아무리 어려도 선생님이면 존댓말 쓴다고. 그게 제 규칙이라고. 그렇죠?
아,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로 오 학년 우수 어린이는 오 학년 삼 번 반장 추천합니다.
저 추천합니다.
아, 제가 방금 멋있게 에? 선생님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애취급하실 겁니까? 에이, 머쓱하게. <laughs> 아, 진짜 너도 내가 말 대꾸 좀 해줘야지.
아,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죠.
아이, 그렇긴 한데. 아, 진짜. 아, 그래, 나도 추천할게. 어, 그 이게 얼마나 좋아 이거.
조용히 하라 이것들아.
어, 어, 여러분 안녕.
와, 선생님 오셨다.
어, 와, 대박.
안녕하세요.
얼마 만이지?
한 달 만이요.
그치, 한 달 정도 됐지?
네.
잘 지냈어요?
네.
어, 와.
야, 쌤 없는 동안 별일 없었어?
네.
진짜?
네.
어, 그래, 야. 다른 학교는 뭐 임시담이 애들이 하고 그랬대서 막 난리 나고 그랬다는데 다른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반은 아주 잘하고 있었다 그러더라고.
맞아, 맞아요.
그래? 어. 아, 그래 선생님이 야 어른 돼가지고 어른 독감 걸려보니까 진짜 웃기더라. 어, 너희들은 뭐 아이 독감 이런 거 안 걸렸니?
네.
어. 미안해. 오자마자 이상한 소리해서 미안해. 아직 병이 다 안 났나 봐. 반장 근데 정말 별일 없었어?
네, 별일 없었어요.
그래? 근데 별일 없었다니 그건 그거대로 좀 서운하네. 좋아. 자, 그럼 오랜만에 수업을 한번 해봅시다. 자, 수학책 펴시고. 음. 자, 반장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네. 차렷! 경례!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라고? 그래도 나 임시담임이잖아.
표정 뭐야?
이렇게 오는 겁니다.
다, 다시 하겠습니다.
있잖아요. 생각나는 거 없어요? 다시 할게요.
음, 좀 웃으면서 약간 징그럽게 시작. 아, 그, 그런 징그러움 말고. 자,
선생님 오레오 좋아하세요?
너 잘해.
어, 대사 또 까먹었다!
아니 부장님, 그 자취랑 이 자취랑 같아요? 교육
다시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하면서 제일 수업 잘하고 일 잘하는 선생님들이 어?
아니, 자, 방금
어, 부장님 왜 삼 반한테 존댓말 안 쓰세요?
존댓말 쓰세요.
갔네. 어쩌겠니. 이제 고생이 많아. 아, 좋겠어.
예. 야, 좀 약간 거만하게 안 돼? 이렇게 딱 이러면서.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그냥 놀린 게 학교폭력이라고? 너 저번에 아, 다시 할게요.
너무 빨라. 천천히 조금. 저도
야, 너 삼 반 반장이니? 어제 애들한테 하루 종일 뮤비 찍어, 찍어줬다.
왜 움찔움찔해? 다시.
손이 갈까 말까.
건 하나 제대로 터지면 이 일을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요? 저 학생이 책임질 수 있겠어요?
이를 도대체 세 번을 하면 어떡해? 다시 시작.
선생님이 어떤 책임감이 필요한지 뭐 내가 모르고 있었네요.
음, 계속 꼬였죠?
괜찮아. 부담 갖지 마, 얘들아.
아니, 부담 갖지 말고 천천히 준비를.
저기요들, 우리 지금 두 컷 찍었어요. <laughs> 자주 오랫동안. 자주 오랫동안 그랬는가. 자주 오랫동안 그랬는가가 아니야. 자, 고.